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다날 되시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다날 지금 어마어마한 상승, 바닥권에서 첫 상승 있을 때 제가 요때 영상 바로 찍어드렸어요. 요때 눌렸을 때 한번 들어가시면 추세 크게 먹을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영상 다 남아있으니까 전부 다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때부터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무려 30% 넘게 올랐다. 안정적인 추세를 따라가면서 말이죠. 그죠? 제가 이렇게 영상 전부 다 남겨놓고 있고, 물론 업데이트된 영상들 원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아무래도 제가 많은 종목을 다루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지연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구체적으로 현재 어떻게 되면 좋을지 그런 것에 대해서는 우측에 전화번호 전부 남겨놓고 있잖아요. 자, 010-765-3168로 본인 평단가라든가 대응 어떻게 하면 좋을지 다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현재 평단가에 대한 대응 전략 정도는 제가 무료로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런 거 참조하셔가지고 매매 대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날 지금 너무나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또 한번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시세 때문에 같이 올라와줬잖아요. 지금 다날부터 해가지고 위지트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랐다가 좋은 지점 지금 잘 눌려주고 있고, 심지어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가 죽지도 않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었다. 그러고 나서 지금 거래량 없이 쭉 빠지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다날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이슈가 있지만 그래도 무조건 보셔야 될 건 결국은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과 연계될 수밖에 없다. 커플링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비트코인이 지금 5천만 원 돌파해줬죠? 그런 이슈 때문에 살짝 올라갔고 지금 5천만 원대를 잘 지지받아주고 있다 보니까 다날 역시 그런 구간까지 밑으로 쭉 빠져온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계속 5천만 원대, 5천만 원대 지금 잘 유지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월봉상, 비트코인 월봉상 차트인데요. 계속해서 추세 이어나가고 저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결국은 이 전고점까지 뚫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현물 ETF가 승인이 되게 되면 이 기관 쪽에 어마어마한 돈들이 투자를 할 수가 있게 돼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정말 이례적으로 전 세계학적으로도 유례없는 투자처예요. 왜냐하면은 보통 기관들이 먼저 선점을 한 다음에 그런 환경들을 가지고 이제 개인들한테 열어주는 게 대부분인데, 대부분이 아니죠. 모두였는데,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신기하게 일반 개인들 쪽에서 먼저 열린 다음에 기관들이 들어가는 아주 기이한 현상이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의 패시브 자금들이 들어가게 된다면 지금 비트코인 5천만 원 굉장히 저렴한 가격일 수 있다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비트코인의 상승, 현물 ETF 움직임과 함께 특히나 내년 1월, 2월 달 무조건 기대를 해보셔야 되는데, 지금 전체 차트 위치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저점이라 이 얘기죠. 근데 지금 저점인데도 불구하고 위아래 흡수가 굉장히 심할 테니 눌릴 때 잡아가라 라고 말씀드렸고, 첫 번째 눌림목 구간에 왔고요. 자, 두 번째 눌림목 구간 지금 어느 정도 굉장히 좋은 구간에 와 있다 라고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이동평균선상 차트상 봐도 너무나 좋은 위치에 있다는 거. 자, 그런 부분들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 전부 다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주봉 차트 보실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환상적이죠. 자, 이때 비트코인이 그때 어마어마하게 7,500만 원까지 갔을 때예요. 그런데 지금 5천만 원까지 비트코인 입장에서 조금만 더 올라준다면 6천만 원, 7천만 원 갈 수 있는데, 아직 우리 다날 같은 경우는 3,900원밖에 안 된다. 무려 지금 4배 넘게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나아갈 길이 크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봉상 60선 이렇게 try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어마어마한 매물대를 과연 기간 조정으로 조금 더 끌면서 시간 질질 끌어주면서 뚫어줄지, 아니면 수급과 함께 빵빵 터트리면서 위쪽으로 올라가줄지 우리가 지켜볼 부분이고요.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이러한 박스권 구간들을 어마어마하게 뚫어줬었고 지지받아주다가 다시 한번 빠졌으니 다시 한번 이러한 위치까지, 이러한 위치는 강력한 저항대가 되겠죠. 그리고 월봉상 20선 지금 서서히 내려오고 있고 이동평균선도 조금 조금씩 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에 있어서 당분간 위아래 힙소 주면서 매집 구간 분명히 줄 테니까 지금부터 눌림목 구간 잘 공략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자, 일봉상 차트 보실게요. 일봉상 차트만 보시더라도 자, 이렇게 10선, 이렇게 10선 쭉 빠지고 있죠. 쭉 빠지고 있고, 그리고 1년선만 하더라도 위에 쭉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패널들이 되어서 이러한 구간대에 지금 위아래 힙수를 주고 있는데 그런 박스권의 하단 위치에 도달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상단 박스권인데, 자, 하단 박스권의 상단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러한 구간대 지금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작업이기 때문에 물려도 괜찮은 위치다. 이런 구간들은, 그죠? 이런 곳이 아니라 이런 구간들을 물려도 괜찮은 위치니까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충분히 비트코인 추세와 함께 큼직큼직하게 잡아들어가 한번 보시면 정말 좋다는 거죠. 자, 수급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지금도 긁어 모으고 있어요. 긁어 모으고 있고 왼쪽에 좀 빠져나갔지만 기관 쪽에서도 이제 서서히 들어오고 있다는 거. 제가 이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찍어드린 거거든요. 언제부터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것인가 좀 지켜봤는데, 자, 오늘부터 들어왔다는 거죠. 지금부터는 이렇게 기타 법인 쪽에서도 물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구간들은 충분히 지켜주는 돈이 들어가는 구간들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께서 한번 잘 공략해 보시면 좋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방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곳에 따라 들어가고 무리하게 살짝 상승 줄 때 따라 들어갔다가 이렇게 개박살나고 개박살나고 계좌 바로 깡통 나니까 충분히 분할로 눌렸을 때마다 매수 들어가시면 좋으실 텐데, 자, 그런 구간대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나갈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